안녕하세요. 책과 인문학 그리고 문화와 관광의 도시 파주에서 파토스 석진성입니다. 따스한 봄내음을 시기하는 꽃샘 추위가 옷깃을 여미게 합니다. 오늘은 자유로를 따라 심학산을 끼고 펼쳐진 대한민국 출판의 도시 파주 출판문화단지에 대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주 출판문화단지는 경기도 파주시 문발동에 위치한 출판사 등이 모인 산업단지입니다. 정식 명칭은 파주 출판문화정보 국가산업단지, 말 그대로 출판사 및 출판 관련 업체들로 이루어진 곳이며 공식 국가산업단지로도 인가되어 있습니다. 한국의 웬만한 출판사와 출판 인쇄소의 반 이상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천이 년 이후로 출판된 아무 책을 하나 펼쳐들고 출판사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면 대부분 파주로 되어 있을 것입니다. 한강을 따라 파주시의 초입에 위치한 파주 출판도시는 우측으로는 운정신도시가 있고 아래쪽으로는 고양시가 위치해 있으며 위로는 통일동산이 위치해 있고 한강을 건너 서측으로는 제이 외곽순환도로로 이어질 김포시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지원하고 사단법인 출판도시 입주기업협의회와 재단법인 출판도시 문화재단이 추진하는 파주 출판문화정보국가산업단지 조성사업이 책의 해인 이천십팔 년도에 완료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국가산업단지로 지정된 파주 출판도시는 이십 년간의 조성기간을 거쳐 이천십구 년 현재 출판, 인쇄, 제지, 유통업체뿐만 아니라 영상, 소프트웨어, 공연, 전시예술업체 등 사백여 개의 기업이 입주하고 있습니다. 이백삼십일 개 업체는 독특한 디자인의 자사 건물을 건립했으며 삼십일 개사는 현재 건축 중에 있고 백사십여 개 소형업체는 임대하여 입주하고 있습니다.
파주 출판도시는 책의 기획 단계부터 편집, 디자인, 인쇄, 제본, 유통하는 과정이 한 곳에서 이루어지는 한국 출판산업의 첨단 집적화 단지입니다. 이천십 년 시작된 이 단계 사업에서는 영상과 소프트웨어, 공연 전시업을 추가 유치해 출판된 책을 영화와 공연으로 제작하는 융복합 문화산업도시로 발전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파주 출판도시로의 접근성은 매우 뛰어납니다. 그동안 자유로를 통해 접근하였으나 향후에는 제이 외곽순환도로와 서울문산간고속도로, 그리고 제이 자유로, 그리고 gtx를 타고 파주 출판도시로 자유로이 여행하실 수 있습니다. 대규모의 운정신도시 옆에 자리하여 다양한 도시기반시설과 심학산의 아름다움이 어우러져 책과 문화, 그리고 쇼핑과 관광을 원스톱으로 즐길 수 있는 최고의 문화산업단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파주 출판단지는 다양한 문화행사와 많은 책들의 숲으로 지혜에 목말라 하는 사람들을 반기고 있습니다. 먼저 아시아 출판문화정보센터 일 층에 위치하고 있는 지혜의 숲은 가치 있는 책을 한데 모아 보존, 보호하고 관리하며 함께 보는 공동의 서재입니다. 지혜의 숲은 출판도시 문화재단이 이천십사 년도에 문화체육관광부의 후원을 받아 조성한 이래 재단의 자체 재원으로 운영하고 있는 복합문화공간입니다. 수많은 서, 서적들의 숲에 둘러싸여 그윽한 커피 한 향을 음미하면서 지혜의 심연에서 하루를 보내는 것도 커다란 기쁨일 것입니다. 또한 현재 파주 출판도시에서 지속적으로 개최되고 있는 파주 어린이 책잔치를 비롯해 국제출판포럼, 동아시아 책교류 심포지엄, 북시티 페스티벌 등의 도서출판 관련 행사에 국제학술회의를 비롯한 공연, 전시 등 다양한 방송 영상 등이 더해져 큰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출판도시 문화재단에서는 수준별로 다양한 인문학 강연을 제공하고 출판사와 독자, 작가와 독자의 만남을 지향하며 인문학 출판 콘텐츠 생산을 지원하는 연간 프로젝트인 출판도시 인문학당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여름에 시작된 출판도시 인문학당은 해마다 약 이백여 회 이상의 수준 높은 강좌를 진행하며 인문학에 대한 대중의 뜨거운 관심과 호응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내 최대 지식축제 파주 북소리가 이천십팔 년도에 여덟 번째를 맞았습니다. 한반도의 중심, 평화의 땅 파주에서 개최되는 파주 북소리 이천십팔은 평화의 북소리라는 주제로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되었습니다. 문화와 책, 시각과 영상 이미지를 매개로 한 북한의 과거와 현재를 이해하고 남북의 평화와 공존을 향한 새로운 상상력을 펼쳐 보이는 한 조각을 잃어버린 동그라미, 이천십팔 책의 해를 맞이하여 책 읽는 대한민국 만들기 운동에 날개를 달아주는 제일 회 독서 동아리 대상 공모전 시상식, 그리고 평화를 부르는 책의 힘 제십삼 회 파주북시티 국제출판포럼, 또 동아시아 출판인들의 공로를 기념하는 파주북 어워드 등 국내외 독자, 저자, 그리고 출판인 및 온 국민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아름답고 풍요로운 프로그램들이 진행됐었습니다. 올해도 파주북소리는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서울에서 약 한 시간 정도 차를 타고 달리면 온종일 책과 함께 보낼 수 있는 책 호텔이 있습니다. 경기도 파주 출판도시 도서문화공간인 지혜의 숲에 위치한 게스트하우스 지지향입니다. 지난 이천칠 년 사월 문을 연 지지향은 출판단지 내 유일한 숙박시설이죠. 종이의 고향이라는 뜻을 지닌 지지향은 다섯 개 층 건물에 총 일흔아홉 개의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건물에 들어서면서 느끼는 특징은 이곳은 책을 위한 숙박시설입니다. 체크인을 하면서부터 둘러싸인 책들과 조화하게 되는 이곳은 어디에서나 책을 만날 수 있습니다. 객실 복도를 복도로까지 이어지는 책들은 투숙객들이 방 앞에 이르기까지 시선을 잡아 끕니다. 그러나 이곳만의, 이곳만의 가장 큰 특별함은 객실문을 열어야 알 수 있습니다. 볕이 가장 잘 드는 창가에 위치한 책상과 그 위에 책장에 자리 잡은 책들은 투숙객이 짐을 풀기 전에 책장을 열게 만듭니다. 이곳에는 김홍신 작가 이외에 박완서, 고은, 박범신, 김훈 등 한국을 대표하는 작가들이 이 방이 있습니다. 지지향 관계자들은 작가의 방은 애독자들로부터 큰 사랑을 받고 있어 시간을 두고 예약을 하지 않으면 투숙이 어려울 정도라고 귀띔해줍니다. 그리고 파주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옆으로 방송 스튜디오를 비롯한 문화시설이 입주하게 될 파주 시네페스타가 한양건설의 시공으로 공사 중에 있습니다. 파주 출판도시가 책의 도시에서 출판을 비롯한 영상, 공연, 전시 등이 함께 어우러지는 복합 콘텐츠 도시로 재탄생하게 될 것입니다. 이에 따라 파주 출판도시 복합 콘텐츠 단지 조성에 대한 기대감을 콘텐츠 클러스터, 관광벨트, 경기 랜드마크 등 세 개의 키워드로 변모해 나가려 하고 있습니다. 또한 파주 출판단지에서는 또 하나의 기적을 꿈꾸고 있습니다. 도시부지의 팔십오 퍼센트를 농지로, 십오 퍼센트를 출판을 비롯한 영상, 방송 등 미디어 산업단지를 조성해 쌀농사, 사람농사, 책농사를 추구로 하는 친환경 문화도시로 만들겠다는 것입니다. 현재 파주 출판단지는 파주와 고양을 잇는 산남동, 구산동 일원의 절대농지 백여만 평을 대상으로 하는 삼 단계 북팜시티 계획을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파주 출판도시가 주변의 롯데세븐페스타, 시네페스타, 팜시티, 통일동산 관광특구, 그리고 운정신도시와 심학산과 어우러져 대규모의 문화, 관광, 쇼핑, 컨텐츠의 중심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책의 도시 파주로의 여행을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파주 출판도시 인근에서 파토스 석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